네.
오늘은 무기도 들고 왔어요. 짜잔! <laughs>
이게 너무 허접하게 이렇게 만들어 온 거 아니야?
아니에요.
네.
정성을 다했답니다.
알겠어요.
네, OX 문제 나갑니다.
네. O. 여드름 패치 붙이는 게 무조건 O라는 뜻은 아니지만 여드름이 났을 때 대부분 문제되는 게 손으로 건드려서 2차 감염으로 더 커져서 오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럴 때에는 차라리 패치를 붙이는 게 낫다. 그리고 아니면 집에서 녹만 배농을 살짝 하고 붙여놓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 모든 것은 2차 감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패치를 붙이는 게 낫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X. 굳이 1일 1팩까지 할 필요가 없고요. 오히려 피부가 좀 더 예민해지거나 잘못된 방식으로 해서 트러블이 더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건 당연히 O입니다. 네. 세안은 꼭 해야 되고요. 우리가 불순물 같은 것 때문에도 트러블이 유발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세안은 당연히 꼼꼼히 하시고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피부 타입에 따라서 너무 자극적인 세안제는 피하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여름에 트러블 때문에 문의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그러니까 이게 보면 사계절마다 다 이 문제가 생기는 거야. 근데 여름에는 트러블이 생기는 원인은 일단 고온, 다습, 온도가 올라가고 습기가 많으니까 뭐가 많아지지? 우리가 땀이 많아지잖아.
네.
그리고 피지 분비량도 많아지게 되고, 그러니까 번들번들거리게 되고, 그리고 건조함은 또 심해진단 말이야. 그래서 그것 때문에 모공이 다 막혀버리거든. 그러면 배출이 똑바로 안 되니까 불순물은 또 번들거리니까 더 잘 묻게 되겠지. 그러니까 트러블이 많이 나는 거야. 근데 거기다가 세안을 똑바로 안 한다든지 그래버리면 이제 트러블이 모공이 막혔으니까 막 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지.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다가 막 파운데이션 이런 걸 많이 하게 되잖아. 그래서 여름에는 어쩔 수 없이 트러블이 나는 거지.
만약에 그렇게 갑자기 났을 때 집에서 대처해야 할 방법이 있을까요? 대처할 만한 게?
트러블이 많이 났다 그랬을 때는 일단 수분을 많이 먹고, 그 다음에 세안을 잘하고 깨끗이, 그리고 충분한 숙면을 자주고, 그리고 피부에 특별히 할 수 있는 거는 뭐 항생 연고 같은 거 바르는 것도 방법이 될 거고, 그리고 피부 온도를 낮춰주고, 선풍기나 우리 에어컨 바람 많이 쐬잖아. 그러면 그게 더 건조하게 만들거든, 피부를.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쐬지 않게 하고, 그리고 보습제를 꼭 발라야 돼. 특히 여드름 나고 막 지성 피부고 하면 끈적지는 거 싫다고 해서 크림을 안 바르시거든. 그럼 로션을 바르던지 뭐 아쿠아 겔 같은 걸 바르던지 상관이 없으니까 로션을 바르는 게 좋아. 그리고 참 나 그거 얘기하고 싶었는데 그런 분들 있다.
스킨 꼭 바르고 로션 발라야 돼요?
어, 네, 맞아요.
이런 분들 있거든. 그리고 스킨 바르고 에센스 바르고 로션 바르고 크림 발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러는 분들이 있는데 꼭 그럴 필요는 없어요. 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피지 분비가 많고 그리고 좀 트러블 날 때는 세안하고 나서 스킨을 꼭 발라. 그럼 스킨을 바르면 스킨은 약산성이거든. 그래서 피부를 좀 부드럽게 해주고 피지를 좀 녹여준다고 할까? 그렇게 되고, 그리고 진정 효과가 좋아.
음,
그리고 나서 로션을 바르면 로션이 좀 덜 빨리, 스킨은 진정을 시켜주고 피부를 좀 깨끗하게 해주고 로션은 보습을, 막을 한번 씌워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거든. 그렇게 하고, 근데 내 피부가 너무 건조해 오늘은. 그럴 때는 나는 그냥 스킨 안 바르고 바로 로션 많이 바르거든.
음.
그게 이유가 내가 환자분들한테는 막 이것저것 잘 하시라고 하지만 사실 내가 조금 단순하고 약간 귀찮은 거 싫어하는 완전 상남자 스타일이잖아.
원장님이 다 안 발라요.
<laughs> 그러니까 그럴 때는 그냥 로션만 발라. 그래서 뭐 그렇게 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는 메이크업을 거의 안 하잖아. 안 하는데도 그렇게 하는 게 오히려 조금 더 좋더라고.
네.
그렇게 하고 뭐 여담이지만 한 번씩 그냥 레이저 해주고, 요렇게 하면 관리가 좀 더 편해서, 피부 관리라고 하면은 너무 막 거창하게 생각하는데 그냥 하나하나가 왜 필요한지를 잘 생각하고 쓰면 굳이 이걸 다 쓸 필요가 없거든. 그래서 저는 요건 꼭 얘기해주고 싶었어.
음,
피지가 번들거릴 때는 스킨을 꼭 먼저 쓰고 로션을 써라. 그리고 내가 그냥 많이 건조하다 지금. 그럴 때는 굳이 스킨 약간 스킵하고 로션만 발라도 된다. 응.
음. 그래도 다 들어가요, 성분들이.
다 들어가.
그리고 그 뭐지, 관리실도 있고 병원에서 관리하는 곳이 있잖아요. 근데 그 두 개의 차이점이 뭐예요?
이것도 꼭 얘기해주고 싶었는데 관리실도 좋아. 관리실도 좋고 병원도 좋아. 누구를 만나느냐가 사실은 더 중요한 거지 않겠어? 그 관리사도 어떤 관리사를 만나느냐에 따라 다르단 말이야. 근데 내가 큰 문제점이 없을 때는 그냥 잘 관리되어지는 관리실을 다녀도 상관이 없는데 내가 뭔가 트러블이 있거나 문제점이 있어. 그러니까 그럴 때는 그래도 병원이 낫지 않을까? 왜 그러냐면 뭐 염증 주사라든지 아니면 어쨌든 의료진한테 내가 관리를 받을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그럴 때는 병원에서 관리를 받는 게 뭐 경제적으로도 오히려 더 효과적일 수 있지. 예를 들면 지금 이런 분들은 약을 먹어야 되는 분인데 약을 안 먹고 계속 관리만 하게 되면 그런 부분은 있거든. 우리 압을 줄 때도 뭐 어느 정도 이상을 주면 안 된다든지 이런 걸 잘 모르시는 분이 있을 때는 정말 열심히 관리를 해주지만 여드름은 안 나는데 흉이 이만큼 생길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뭐 관리실이 다 별로다, 병원이 무조건 좋다 이 얘기가 아니고 자기 상황을 어느 정도 객관적으로 진단은 받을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병원을 가기는 가야 한다. 음.
음.
그리고 나이가 들면 피부 분비량이 피지 분비량이 적어진다고 하는데, 근데 한 번씩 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피지 분비량?
그건 왜 그런 거예요?
어쨌든 우리 피부는 유수분 밸런스가 잘 맞아야 되거든. 잘 맞아야 되는데 여름에 내가 아까 얘기했듯이 피지 분비량이 많아지면서 수분은 줄어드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트러블이 나는 거란 말이야. 근데 나이가 들어도 전체 총량은 줄지만 밸런스는 똑같다고. 그때의 밸런스가 무너지겠지.
음,
그러니까 생길 수 있고. 근데 뭐 여긴 여러 가지 영향이 있으니까 뭐 호르몬도 있을 수 있고, 뭐 먹는 것 때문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지켜야 될 거는 내가 한 세 가지, 다섯 가지로 줄여주자면 처음에는 세수를 잘한다. 그 다음에 잘 잔다. 물을 잘 먹는다. 그리고 로션을 잘 바른다. 요 네 개만 기본적으로 지켜도 어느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리고 이마, 코, 턱 요 주변으로 요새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부위별로 나는 이유가 있어요.
피지 분비가 많으니까 그쪽 부위가 아무래도 우리 센터 쪽이 많이 나오거든.
음.
그러니까 여름에는 특별히 대부분 피지 분비량으로 인해서 트러블 나는 경우가 제일 많으니까 어디에 제일 많이 나냐면 턱, 그 다음에 여기 코 옆에 나비존 우리가 얘기하는, 그리고 미간, 눈썹 이런 쪽으로 제일 많이 나지 여름에는. 그러니까 이건 약간 계절성으로 나는 트러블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코팩을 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 안 하는 게 좋아요?
코팩을 저는 사실 크게 권유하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코팩을 하고 나서 진정을 잘해준다고는 하지만 진정이 잘 안 되어 있으면 얘가 코팩마다 좀 다르겠지만 너무 과흥분 상태가 되어 있을 때가 있거든. 진정은 안 되고 흥분만 되어 있는 거지. 그럼 다 뽑히고 난 다음에도 어쨌든 피지는 차오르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굳이 제가 생각할 땐 그것보다는 수분을 자꾸 줘서 피지를 녹여내는 방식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좋아요. 네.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었기 때문에 멘트를 하겠습니다. 우리 배우리 원장이었습니다.